왠지 누나가 덜 애매할 것 같아.
그지? 나 간다.
설마. 잘했다.
진짜?
잘했어, 잘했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진짜? 아.
난 조금 더 내도 돼.
전 낼게요. 일단 내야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이것도 진짜 애매했다.
야, 씨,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애매했다, 씨. <laughs> 야, 잘 버텼다, 이거.
이거 있어요?
없어요?
있어요?
조금 애매한데 없어요. 일단 없어요.
없죠? 없어?
없어.
나 갑니다.
아, 잠깐만, 내지 마! 내지 마!
잠깐만.
동작 그만!
잠깐만, 잠깐만.
동작 그만!
여기서
<laughs> 동작 그만! 동작 그만! 동작 그만!
저 여기서 없죠? 저 내요?
먼저 꺼내.
내 이 카드는 근접하지 않아, 전혀.
꺼내도 될 정도였어.
야, 우리
아, 와, 구탕 깼다. 구탕 깼어. 오. 야, 구탕.
아, 구여가지고 숫자가
와, 10, 11, 12는 아무것도 없어.
아니, 좀 잠깐만. 이거 막 섞어줘. 잠깐만.
이 노래 듣고 싶다.
딴 거.
여기 가야 돼. 오케이.
그럼 가. 가.
가.
없지?
이씨, 내가 내 카드인데.
오케이. 잠깐. 나 가.
카드야?
여기서 이제 오케이.
<laughs>
일단 내봐.
일단 낼만해. 또 있어.
아, 잠깐.
잠깐만.
여기서 잠깐 조심해. 내지 마.
야, 야.
이 다음에 있어요?
저 내야 돼요.
없죠? 저 내야 돼요.
아, 그럼 먼저 내세요. 아, 잠깐.
아니,
아, 잠깐. 아, 잠깐만.
양보하지 마.
잠깐만. 아니, 저 내요. 네, 먼저 내.
내가 이건데.
아, 그러면, 아, 네, 네, 네.
빨리 내, 빨리 내,
아, 네, 네, 그냥 내. 네, 네.
빨리 내.
나는 이거라고. 저 내요?
아, 내요, 내요.
저 여기서 내요?
안 돼!
아, 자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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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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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점프 먼저 하세요.
믿어?
믿어.
믿어요.
그럼 낼게.
<laughs> 믿어요, 이름.
그럼 낼게.
제발!
오케이.
오! 기다려!
이 세 개가 그냥 내가 딱 얘기해줄게. 내 세 개가 땅, 땅, 땅이야.
아,
오히려 되게 좋거든.
미츠키가?
나는 오히려 이런 게 좀 뭐 숙취도 덜하다 그러고. 그래서 나는 옛날부터 계속 이거를 먹고 싶었는데 어떻게 먹는지를 몰라가지고. 아, 거의 2시네?
맞네, 2시네.
그래서 내일 그 뭐야, 만둣국.
만둣국.
그래서
만둣국.
빼놔야겠다.
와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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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이렇게 하나만 해야지, 현서. 그걸 다 쓰면 어떡해.
이모 해봐. 촬영.
지금 찍고 있어.
말도 해봐.
말은 원래 안 하는데?
짠, 파이팅. 아빠도 짠.
지원이도.
짠.
이모도 짠.
이모
나도.
이모도 짠하래.
짠하래.
이모도 짠.
<laughs>
현서야 그거 좀
어, 현서 그런 거 막 건드지 마.
자꾸 짠하세.
짠. <laughs>
세트로 1+1이더라고.
아니, 바지, 바지, 장송바, 샹송,
그래갖고
야.
지원이도. 그래서 지금 다들 요건 좀 불편할 것 같아.
샹송바, 샹송바, 샹송, 샹송, 샹송,
<laughs> 가서 또 보고 있어.
그런 거 만들어보고 콘텐츠 만들어보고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.
샹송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요즘에 뭐 이것저것 해보는 게 좋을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수 있고 바깥에도 매장이 없잖아.
이모 내가 찢으려고 했는데. 이모 보게.
매출 설계를 그렇게
이모 보게.
보통 우리 막
아니, 여기 보게 하면 돼.
항상 그 악어 보고 디즈니 거기 옷 본다고 디즈니 들어가고 한 게 여기 아니야?
아니야, 내가 저기 하는. 앉아. 지원아.
응.
여기 같긴
이모 이걸로
잠깐만.
한데 그냥 어쨌든 다 안에 있잖아.
종이접기 해도 돼?
응, 종이접기
그러니까.
가운데로 안 가도 되잖아.
해도 돼.
이렇게 이렇게 가도 지붕으로 이렇게 갈 수 있잖아.
아빠 이걸로 종이접기 해도 돼?
응.
지붕으로 갈 수 있잖아.
응.
<laughs>
먼저 반으로 접었지, 이모. 이모 먹었어.
아, 옷에다가. 에? 무슨 표정이? 아유.
<laughs> 이모 찍어. 에이, 저기 일로 와. <laughs>
지원이,
이모랑 같이 있어, 이모.
이모, 저쪽에서 놀자. 지원이, 여기 앉아서 놀자.
어이.
이거 뜯어줘? 뜯어줘? 뜯어줘?
이거 빼?
빼?
가지고 있을래?
어떡할래, 지원이? 어? 아, 안 돼. <laughs>
이모, 촬영.
응?
촬영.
<laughs> 뜯어줄게, 지원아.
찍어 지금.
<laughs>
이거 제 바지입니다.
그건 됐고요. 그걸.
왔다리 왔다리 왔다리. 갖다 버리면 되지. 호호.
오.
설명서구나.
뜯어버려.
어, cute.
뭐야 이게?
그라파이트 색.
뭔가 반지 같아, 알감이. 프로포즈야.
고마워.
극혐이네? 어, 뭐야?
<laughs> 귀엽다.
어? 괜찮을 것 같은데? 빨리 이거 콩나물 넣어봐.
재질이 귀엽다.
그리고 여기가 위로 가야 된다는 거지? 그래서 이렇게 여는 거야.
진짜.
뭐라고 한 거야? 어. 그럼 여기 붙일게요.
네.
여기도.
잠깐만, 방향 맞지?
맞아. 나 믿어.
쳐.
응? 왜? 응. 됐다.
열어봐.
됐다.
그치?
응.
그치? 이쁘다.
한 보름 전.
채우면 된다고 하는데 제일 신기해.
까꿍.
먹으면 평소에 분위기나 대화 제일 중요해서.
네?
나 할 말.
감사합니다. 이모님. 대화를 보면서 하는데 먹는 거에 먹고 나서 뭐라고 해?
아, 일단 1200일인데요. 고생했고 고맙고 앞으로 더 고생하고 내가 잘해줄게요.
야!
<laughs>
끝.
이 무드가 없다. 무드가 없는 내가 알아서 하는 거야. 맛있어?
응.
무드가 없다.
이거 민망한 거 빼야겠다.
아니야.
떡도 맛있어.
뭔 줄 알고 받아? 갔었으니까 추석 때는 시간
아니, 근데 딴 데 가실 수도 있잖아.
천천 안 좋아.
그리고 혹시나 막 출발을 해서 얘네 만났을 때 한 5시쯤? 뭐 이쯤 만나가지고 같이 저녁 겸 여기 그것도 있던데 국밥 같은 거.
그냥 내 의견만 잘.
어쨌든 시간제 지은 다음에 다시 마늘이랑 약간 간장? 살짝 해가지고 조물조물 하면 끝이야.
내일 한번 시장을 가볼까? 부평시장?
일장?
취나물 같은 거 있으면 취나물 사오고.
그래.
그런 게 여기 그 흔한 말이 사잖아.
그러면은 빨리 소주 줘. 더 먹고 싶은데 너무.